안녕하세요, 여러분. 떡국, 막상 끓이려면 항상 헷갈리죠. 고기 넣을지, 육수는 뭘로 할지, 간은 또 어떻게 맞춰야 할지. 그래서 오늘은 떡국 만들 때 가장 많이 실패하는 세 가지. 고기 넣었는데 밍밍하고 국물 뿌옇게 되고 간 맞추다 망하는 떡국. 이 세 가지만 잡아두면 떡만 불려놓고 15분이면 끝나는 떡국입니다. 지금 같이 만들어 볼게요. 먼저 재료 참고해 주세요. 우선 떡부터 미리 30분간 물에 불려둘 건데요. 요즘 옛날처럼 떡집 찾기 쉽지 않잖아요. 그래서 저희는 마트에서 파는 떡국떡을 사왔어요. 전분기도 적어 요리하기 편하답니다. 떡국 먹을 때 어느 정도 떡을 넣어야 되는지 계량이 헷갈리는 경우가 많은데요. 간단하지만 정확한 저만의 계량 팁 알려드릴게요. 떡국을 담아 먹을 그릇에 먹을 만큼의 떡을 미리 한번 담아보세요. 이렇게 한 번만 가늠해두면 끓이면서 양이 과해질 일도 없고 먹고 나서 부족한 느낌도 덜합니다. 다음은 고기를 볶아줄게요. 오늘 떡국은 명절용이 아니라 평소에도 부담 없이 먹는 떡국이에요. 그래서 사골처럼 무겁지 않은 고기 육수로 갈게요. 국거리용 소고기는 키친타올로 핏물만 가볍게 제거하고 냄비에 참기름을 두른 뒤 고기를 볶아줍니다. 중간에 국간장을 넣어 밑간 겸 향을 내주세요. 저희 집은 고기를 그냥 끓이지 않고 이렇게 밑간에서 한번 볶아준 뒤 국을 끓여요. 이 과정을 거치면 고기 맛이 국물에 자연스럽게 배어서 국물 맛과 고기 맛이 따로 놀지 않고 뒤에서 간을 더 넣었다가 간을 못 맞추는 걸 막아줍니다. 고기가 잘 볶아졌으면 물을 붓고 끓여주세요. 끓으면서 올라오는 거품은 한 번만 걷어주면 충분합니다. 떡은 물에 불리는 것에서 끝내지 말고 끓이기 전에 세네 번 씻어서 전분기를 한 번 더 제거해줍니다. 이렇게 하면 국물이 탁해지지 않고 마지막까지 깔끔한 떡국 맛이 유지돼요. 국물이 끓기 시작하면 미리 불려서 씻어둔 떡국떡을 넣어주세요. 다진 마늘을 같이 넣고 끓여줍니다. 떡은 말랑해질 정도까지만 끓여주세요. 이제 간은 국간장이나 참치액 또는 코인 육수 중 하나로 맞춥니다. 저희는 간편하게 간을 맞추기 위해 코인 육수를 사용했어요. 코인 육수를 널은 후 맛을 보고 취향에 맞게 추가로 간을 맞춰줍니다. 이미 고기 맛과 국물 베이스를 만들었기 때문에 2단계는 새로운 맛을 만드는 게 아니라 전체 맛을 한번 정리해주는 역할입니다. 여러 조미료를 섞지 않아도 짜지 않고 떡국 맛이 또렷해집니다. 이 단계에 풍미를 올려줄 파와 함께 후추도 살짝 넣어줍니다.
떡국을 그릇에 담고 계란 지단 올리면 15분 안에 완성되는 고기 육수 떡국입니다. 새해에도 좋고 곧 다가오는 설날에도 부담 없이 먹기 좋은 떡국이에요. 요즘처럼 날 추울 때 매일 똑같은 밥 대신 이렇게 간단하게 한 그릇 끓여보셔도 좋겠습니다. 따뜻한 식사로 새해 든든하게 시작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여러분. 감사합니다.